할렐루야, 할렐루야. 에, 어제 뵙고 오늘 또 뵐 수 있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또 너무나도 행복합니다. 에, 성탄 예배에도 많은 분들이 오셔서 감사했고요. 또 이 예배에도 우리 모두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감사하십니까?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보세요. 아직 인사는 조금 이따가 하시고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분들입니까? 아멘. 러시아 작가 톨스토이는 이른이 훨씬 넘은 나이에 자신의 삶의 성찰을 담은 단편집 세 가지 질문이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이 책에서 그가 던진 세 가지 질문은 무엇이냐? 첫 번째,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언제인가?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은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인가 였습니다. 이에 대한 톨스토이의 스스로의 대답은 이러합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은 현재이고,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내가 대하고 있는 사람이며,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일이다. 인간은 그것을 위해서 세상에 온 것이다. 그러므로 당신이 날마다 그때그때 그곳에서 만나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여야 한다. 이렇게 자신의 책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들 한번 바라봅시다. 자, 좀 바라보세요. <laughs> 자, 지금 우리의 삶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어떤 시간이죠? 그렇죠. 지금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시간이 가장 소중한 시간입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사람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요, 서로 서로에게 최선을 다하는 기쁨을 나눠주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이렇게 인사합니다. 제 옆에 계셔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우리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주일에 함께 있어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요. 우리 모두가 정말 행복함을 나눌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 이천이십일 년도 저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분들은 여러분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했던 모든 시간이 다 행복했고요. 그리고 우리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신 우리 모든 삼송교회 성도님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에도요, 우리 서로에게 큰 힘이 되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큰 비전을 놓고 함께 기도하며 함께 믿음 생활을 할 것입니다. 물론 내년에도요, 코로나는 우리의 힘을 빼려고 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잃어버리지 않는다면 우리가 꿈꾸고 기도하고 노력하는 그 비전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자, 이제 이천이십일 년 우리 마지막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 성경을 높이 들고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시다. 이천이십일 년도 마지막 믿음의 고백입니다. 우리 성경을 높이 들고 믿음을 고백합시다. 저는 예수 믿어 구원받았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하나님 자녀 되었습니다. 저는 예수 믿어 천국 백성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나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습니다. 눈을 열어 주의 법 안에 있는 놀라운 진리를 보고 깨닫게 하소서. 아멘으로 순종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하소서. 아멘. 고백한 대로 흔들림이 없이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그리스도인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라기는 구약 성경의 가장 마지막 선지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함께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면서 딱 말라기까지만 딱 했으면 참 좋겠다 그랬는데 정말 말라기까지 딱 마무리 짓게 되었습니다. 이 말라기가 활동하던 당시 유다 백성들은 이제 포로에서 돌아온 후에 성전만 완공되면 이제 모든 것이 다 회복되리라 라고 생각했습니다. 실제로 학개 선지자를 중심으로 많은 유다 백성들은 이러한 꿈과 비전을 가지고 성전을 짓게 됩니다. 학개 이 장 칠 절의 말씀에 보시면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라고 말씀하신 것. 그들은 이것을 기억했기 때문에 이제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래, 우리가 이 성전만 지으면 다시 한번 다윗 왕과 솔로몬 왕 시대의 그 영광, 그 영광이 부활되고 회복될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 후 많은 시간들이 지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들에게 회복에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성전만 지으면 모든 것이 다 잘 될 것 같았는데요.
옛날의 영광을 회복하기 위한 징조는커녕 점점 더 힘들고 어려운 상황만이 계속되더라 이겁니다. 경제적으로는 아직 바사의 속국으로 있었기 때문에 그 나라의 세금을 내야 했습니다. 정치적으로는 나라를 통솔할 만한 강력한 왕이 세워지지 않아서 어떻게 해야 될지 갈피를 못 잡는 그러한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군사적으로도 가능하게, 군사적으로도 힘이 있었으면 그들이 정말 전쟁이라도 해서 이웃나라를 삼켰겠지만 그들에게는 아무런 힘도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회적으로 불안하기 그지없는 상황이 계속 연출된 겁니다. 그러다 보니 유다 백성들은 점점 실망하고 점점 지쳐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실망과 지쳐감은 바로 하나님과 연관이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약속도 우리에게 별 의미가 없다. 이전에 가졌던 꿈과 비전, 이것은 그냥 한날 헛된 꿈만으로 생각된다. 그 마음에 낙심, 실망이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유다 백성들이 마음에 하나님에 대한 아무런 기대감이 없다라고 해서 자기 조상들이 믿어왔던, 섬겨왔던 그 하나님을 하루아침에 버릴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러다 보니 그들이 어떻게 행동합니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을 그저 형식적으로 섬기기 시작한 것입니다. 안 섬기면 또다시 바벨론의 포로와 같은 그런 시기를 겪을 것 같아 무서웠고, 또 열심히 예배를 드리고 열심히 제물을 드려도 별 달라지는 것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그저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시작했다라는 말입니다. 제사도 대충대충, 좀 안 좋은 제물도 그냥 이 정도면 괜찮아, 십일조도 그냥 적당히, 아이 티만 안 나면 되지, 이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이 좀 원래 그렇지 않습니까? 뭔가 새로운 환경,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사람과 함께하면 무엇인가 막 변화가 되고 막 좋아질 것 같지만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우리가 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은 더 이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믿음 생활을 대충 하게 되는 이러한 상황이 계속해서 반복되더라 이겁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점점 더 악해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의 상황도 점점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라기입니다.
구체적으로 들어가 오늘 본문 일 절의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말라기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말씀하신 경고라 라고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경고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뭘 원했겠어요? 하나님께 뭘 바랬겠습니까? 괜찮아, 잘 될 거야, 내가 도와줄게, 그런 희망의 말을 듣기를 원했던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요, 회복의 말씀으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경고부터 하시고 말씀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왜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의 사랑을 외면하고 굳어진 마음을 돌이키려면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경고가 필요했다라는 말입니다. 사실 좀 무섭지 않습니까? 아니, 섭섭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 지금까지 고생고생하고 포로기를 잘 견뎌왔고 이제 돌아가라 그래서 돌아갔고 성전을 지으라 그래서 지었는데 하나님 왜 복을 안 주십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복을 주셔도 부족한 판에 하나님이 경고부터 하시다니요. 그들의 마음에 섭섭함이 있는 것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경고는 언제 합니까? 경고는 아직도 가능성이 남아있을 때 하는 것이 경고입니다. 가능성이 없으면 어떻게 합니까? 바로 퇴장이지요. 잘할 수 있는데 자꾸 곁길로 가고 제대로 하지 못할 때 그에게 경고를 줍니다. 왜요? 정신 차려라, 똑바로 해라, 제대로 해라. 그래서 경고를 주는 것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의 첫 번째 말씀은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라는 말씀입니다. 심한 책망의 말씀이 나와야 하는데 경고 다음에 나온 말씀은요, 내가 그래도 너희를 사랑한다 라는 말입니다. 그나마 다행이죠. 그나마 그래도 사랑하셔서 경고를 주셨으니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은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에 대한 유다 백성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라는 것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자신뿐만 아니라 이전의 선조들로부터 하나님께서는 선택된 민족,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해 주셨고 인도해 주셨고 보호해 주셨다라는 사실 누구보다도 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너희를 사랑하신다라는 말에 그들의 대답이 어떠합니까? 오늘 본문 이 절의 말씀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유다 백성들이 생각하기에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셨다면 결코 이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면 또 우리 유다 백성들을 사랑하신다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어렵고 힘든 생활을 그냥 내버려 두십니까? 라는 말입니다. 어떻게 그 입에서 사랑이라는 말이 나올 수가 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사실 이런 이스라엘 말, 우리와 전혀 상관없는 말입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우리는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다면 이 코로나가 이 땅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사랑하셨다면 평안하게 물질의 부족함 없도록 하셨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사랑하셨다라고 한다면 이 교회가 부흥되도록 하셨어야죠. 이것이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과 오늘 우리의 말과의 공통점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이 놓친 것이 있었습니다. 이는 오늘을 사는 우리도 놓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사랑하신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을 통해 지게 될 이 많은 십자가들에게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저 그들의 관심은 뭐냐? 나의 욕심을 채워주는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께 고통을 당했고 지금도 경고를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하나님을 만들려고 노력했던 것, 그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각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을 위한 내가 아니라 나를 위한 하나님을 만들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그저 우리가 달라고 하면 그것이 칼이든 독이든 상관없이 무조건적으로 내어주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닙니다. 때로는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때릴 때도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경고를 주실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사랑하기 때문에 침묵하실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뜨겁게 기도하지만 우리를 사랑하셔서 때로는 침묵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이 오해를 받으시죠. 그리고 하나님이 심히 마음이 아파하십니다. 그럼에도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행하시는 사랑이 진정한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말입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 의심하기 시작한다면 그들에게는 더 이상 소망이 없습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의심부터 하기 시작하면 우리에게도 소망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라고 밖에는 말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말입니다. 과연 이스라엘의 이러한 말들이 오늘을 사는 우리의 말은 아닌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참으로 다행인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의 사랑을 오늘 본문 이 절 하반절과 또 삼 절의 말씀을 통해 야곱과 에서의 비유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에서는 야곱의 형이 아니냐. 그러나 내가 야곱을 사랑하였고 에서는 미워하였으며 그들의 산들을 황폐하게 하였고 그의 산업을 광야의 이리들에게 넘겼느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믿지 못하고 의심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특별히 야곱을 사랑했고 야곱 족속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도 사랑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강하고 부유하고 형통한 것이 그저 하나님의 사랑의 결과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셨습니다. 구원이라는 큰 사랑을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믿으시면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당신의 사랑하는 자녀로 삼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천국 백성 삼아 주시기 위해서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 주시면서까지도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입니다. 그런데 그렇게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의 형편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어지지 않는다라고 해서 그 사랑이 거짓된 사랑이다, 더 이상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해서야 되겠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처음 사랑 정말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첫사랑을 회복합시다. 아멘. 자, 그렇다면 우리가 처음 사랑을 어떻게 해야 회복할 수 있겠습니까? 다른 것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면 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자, 그렇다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깊이 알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은 두 가지만 말씀드리려 합니다. 바로 예배와 감사입니다. 우리 모두는 예배자입니다. 이것은 변함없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진짜 예배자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고 하나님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얼마나 믿고 있으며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경외하는지 분명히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무리 은혜로운 예배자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 우리의 속사람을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자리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나오셨습니까? 정말 하나님 바라보기 위해 나오셨습니까? 사람들 바라보기 위해 나오신 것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위해 나오셨냐라는 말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 위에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먼저 우리는 우리의 마음, 즉 우리의 제물이 깨끗한지를 한번 살펴봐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우리의 마음이 정말 말씀에 대한 기대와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온 것은 아닌지, 혹은 다른 다른 이유가 있어서 온 것은 아닌지 우리 스스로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존경하는지 스스로 돌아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이 뭐가 부족하시기에? 하나님 부족한 게 뭐가 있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면 존경함을 받지 못해서 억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경해달라, 나 좀 봐달라, 나에게 귀한 것으로 예물 좀 드려달라, 제사 드려달라, 그렇게 하셨겠습니까? 결코 아닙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다. 이 말씀이 무슨 말입니까? 제사를 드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을 보신 것입니다. 온전히 예배자로서의 삶을 살지 못했고요, 그저 예배를 흉내내는 예배자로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답답하셨으면 이런 말씀을 하셨겠습니까? 내가 너희의 마음을 보고 복을 주시는 것이고 내가 너희들의 심령을 보고 복을 주는 것인데 겉으로 보이는 예물도 정성껏 준비하지 못하는데 어찌 너희의 마음이 깨끗하겠느냐라는 말입니다.
그러면서 구 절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오늘 본문 구 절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아멘. 정말 무서운 말씀이죠. 너희들 한번 그렇게 해봐라. 내가 너희들 중에 한 사람이라도 내가 받는지 한번 두고 봐라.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정말 감격하여 드린 예배, 우리 다시 한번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존경하는 우리의 삶의 예배가 다시 한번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를 돌려드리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다른 곳에서, 우리가 아닌 다른 곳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무서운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천이십일 년 이 마지막 주일뿐만 아니라 이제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새로운 이천이십이 년도에도 우리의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 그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따라서 합니다. 감사를 회복합시다. 다시 한번요. 감사를 회복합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고난을 겪은 것은 예배를 잃어버린 그냥 겉으로 보이는 예배자였기도 했지만 그들 마음속에는 감사조차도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감사에는요, 큰 힘이 있어요. 아무리 고난의 시간이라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가 있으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처음 예루살렘에 돌아왔을 때에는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을지는 몰라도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하나님께서 일을 진행시켜 주시지 않으니까 그들 마음속에는 감사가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보면 육 절 말씀 보십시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제사장들, 여기서 말하는 제사장들도 하나님을 멸시하게 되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누구보다도 하나님에 대해서 더 잘 아는 사람, 그들이 제사장 아닙니까? 그런데 그들도 하나님을 멸시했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그들조차도 마음에 감사가 없었기 때문에.
감사가 없으니 어찌 믿음이 회복되며 어찌 희망이 회복될 수 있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자리에 있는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십시다. 과연 나는 내게 주어진 삶 속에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는가? 라고 말입니다. 며칠 전 편지 한 통이 왔습니다. 두툼한 편지였는데 충북 음성에 있는 맹동초등학교라는 학교에서 온 편지입니다. 두툼해서 야, 이게 뭔가 하고 열어봤더니 이렇게 아이들의 편지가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 한 네 장 정도가 이렇게 들어있었는데, 아, 제가 그동안 이 학교에 어린이 신문을 보내는 것을 후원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뭐 그냥 아무런 얘기가 없었는데 어, 몇 년 동안 하다가 요즘 조금 뜸했습니다. 그런데 가을에 연락이 왔길래 그래, 그동안 못했으니까 이번 한 번은 좀 도와주자 라는 마음으로 정말 오랜만에 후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이렇게 편지를 보내준 겁니다. 아, 여러분들에게도 아, 그림으로 이제 자막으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내용은 이렇습니다. 허경제 선생님께, 예, 제가 선생님이 됐어요. 감사합니다. 아, 일 학년 일 반 이지훈입니다. 신문 보니 재미있었어요. 여러 가지 많아요. 읽어보니 알게 됐어요. 아, 참 감사하죠. 아, 또 맹동초등학교 일 학년 정다희예요. 신문에서 한자 공부하고 호기심 딱지가 재미있어요. 아, 뭐 어쨌든 코로나 조심하세요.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아, 참 감사하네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다음 편지를 보니까요. 아, 허경제 선생님께 안녕하세요. 아, 하윤이가 보낸 편지네요. 보내주신 편지, 아니, 보내주신 신문 진짜 재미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고요. 또 그 다음 편지는 아, 허경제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일 학년 일 반 준우예요. 이 신문 재미있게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냈어요. 그러면서 그 밑에 뭐라고 썼냐면, 저는 한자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한자를 썼거든요. 두 글자를. 어, 저도 모르는 글자인데. <laughs> 어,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신문을 또 읽고 싶어요. 이렇게 해서 보내줬습니다. 아, 이 신문을 받고 제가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아, 좋았겠죠. 야, 그까지 오만 원이 뭔데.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보내면 되는 건데. 많이 보내면 네 번 정도 보내면 되고, 분기별로 오만 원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렵나? 커피 한 잔 덜 사 먹으면 보낼 수 있는 금액인데 그동안 힘들다고 안 보냈으니 참 부끄러워지더라고요. 그러면서 기분은 참 좋았습니다. 특별히 마지막 이 두 아이가 신문 진짜 재미있었어요. 신문을 또 읽고 싶어요. 라는 감사 편지를 보니 제 마음이 어땠겠습니까? 야, 이거 된통 물렸구나.
이거, 이거 한 번으로 끝내면 안 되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립니까? 작은 아이가 보낸 이 편지에도 이렇게 마음이 움직여 다시금 도와줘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함께하고 우리가 진정한 예배자로 살면 하나님께서 어찌 외면하시겠느냐라는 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감사하는 예배자로 사셨습니까? 왜 대답이 없어요? 감사하는 예배자로 사셨습니까? 비록 우리가 원하는 회복의 시간은 아니었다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는 분명 우리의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더욱이 이제 다가올 이천이십이 년도에는요, 더욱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과 감사의 조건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우리 주님 안에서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예배자, 감사의 예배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